화약식 로프발사총 사용법. 견인줄을 견인통에 넣는다. 다음으로 견인탄에 견인줄을 결착한다. 결착이 끝난 후 로프총에 접혀있는 개머리판을 펴서 고정시킨다. 로프발사총 약실 개폐 레바를 좌 또는 우로 완전히 젖히고 총신을 꺾어 약실에 추진탄을 장전한다. 다음으로 견인줄 통을 발사총 몸체에 결합한다. 결합이 끝나면 견인탄을 총구에 결합한다. 다음으로 장전 레바를 뒤로 젖히고 발사총을 어깨에 밀착, 발사 방향으로 수평각도 사십오 도 이상으로 하여 발사하면 된다.